응?
얘 탱커 붙어주고.
아, 뭐야.
응?
가다가 죽었네.
야, 어디 갔냐?
형 죽었어.
바클.
네?
응?
저 아니에요.
어?
어디 갔어?
다 어디?
두 개?
데저트이글 유튜브 많이 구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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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해주세요.
어, 뭐야. 죄송합니다. <laughs>
그 빠져서 바닥 깔 때 너무 촘촘하게 촘촘하게 까는 것보다.
붙으세요. 붙으세요. 거미줄 붙으세요.
야, 짜도 뭐하냐?
거미줄.
지하도 거미줄 붙이라고!
기아둥님.
아, 저 진짜. 바닥 좀 중첩으로 깔아도 상관없어. 중첩으로 깔아도.
바닥 피하시고. 탱크한테 저거 눈속 좀 주시고. 맹독 피하세요.
바닥, 맹독 바닥, 맹독 바닥이 누구야?
바닥을 뭐.
맹독 바닥이 누구야? 터지구나.
어? 에이, 질 못했어. 바닥 깔려서.
맹독 두 분 빠지세요. 밀리들 바닥 밟을 때 있죠? 여기 있어.
악중 좀 겹쳐서 깔어, 악중. 겹쳐서 깔어.
바닥 피하시고.
다음엔 더 예쁘게 깔게.
나와서 깔지 말고. 오케이.
금방 갈게요. 금방 갈게요.
왜 그랬어?
저기 한 마리가 놀고 있어서 땡겨오느라고.
빵댕이 너도 안에 들어가서 겹쳐서 깔어.
바닥, 바닥, 바닥 피하시고.
먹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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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이게 먹자!
뭐 지우는 게 있다면서요? 있나? 지우는.
지워, 저거, 저 디버프 있네.
회오리, 회오리, 회오리.
회오리 디버프 있네.
지우러 다녀. 그렇지.
<laughs> 존나 아재공대. <laughs> 존나 아재공대다 진짜.
야, 지금 평원 돌려야지.
아, 이거.
아, 좋지 않았어.
머리 어디로?
이제 안 붙어도 되는데, 이제?
머리 무조건 바깥쪽으로.
어, 나 죽었어.
전발. 헬로 안 왔어.
오, 뭐야, 달린다.
날라가는데?
헬로 오면 바로 전발. 오케이.
이것 덮고 멀어주세요. 안 돼. 멀어.
바닥 지워, 바닥. 디버프 걸린 사람들.
야, 네임드 밑에 바닥.
이대로 일단 있을게요. 방벽 켰어요. 아, 이거 빼야 되겠다, 이거.
아예 자리 안 좋은데?
옮겨, 옮겨. 무빙 타.
일로, 일로, 일로 올게요, 그냥. 아, 여기 회오리 때문에 막 날아다니는구나.
무빙 해야겠는데, 그냥 이거? 자리 맞네.
좀 이동할게요. 회오리 때문에. 어우, 나 죽겠다.
이거 도발해주는 거네. 뭔 말인지 뭔지 알겠다.
3, 2, 1.
도발했어요. 저 탱. 저 탱이에요, 저 탱.
오, 오케이.
거미 따위가 무서운 건 아니겠지.
거미로 바뀌었네.
거미 모양.
네 뼈로 4, 3, 2, 1.
붙어요. 거미줄끼리 붙어요.
식사 시간. 도망쳐.
탱커한테 눈속 좀 주세요.
형, 이거 까마귀 폼일 때, 아까 그거 있잖아.
붙을게요.
까마귀 폼일 때 도발 인계 타이밍 있네, 보니까.
빵덕님 맹독. 바닥, 바닥 빼고.
마무리하자.
회오리 피하세요, 회오리. 쭉 뺄까요?
이거 보자. 됐고.
잡았다!
제발! 제발 아이템!
오.
예! <laughs>
먹었어?
어, 지옥.
바로공. 바로.